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1월 11일 오전 2시 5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조금 전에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보다가 갑자기 머리에 불이 반짝 돌았습니다. 아, 이거 해킹 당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댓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댓글인데 에어클래스 민법 원론 강의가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뜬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 고객이 가서 구매를 하려니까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뜬다. 일부 강의들도 그렇던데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강의들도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 강의는 판매가 중단되고 최신 강의만 판매하나요? 아니, 절대 이렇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강의한 거 전부 다 판매 중입니다. 판매 준비 중은 하나도 없어요. 판매 준비 중은 아예 올리질 않아요. 다 판매되는 겁니다. 근데 살려고 보니까 판매 준비 중이라고 떴다는 것 아니에요. 근데 이 질문이 처음 나온 게 아니고 몇 달 전에 또 나왔어요. 그때는 뭐 그럴 리가 있겠나 하고 이 사람이 잘못 봤겠지 이러고 무시하고 지나갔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거 해킹 같은데 이 생각이 듭니다. 왜 해킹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댓글을 일단 급한 대로 달았습니다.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뜬다면 그 메시지 오류 맞죠? 판매 준비 중 아닙니다. 다 판매 중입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준비 중은 없습니다. 근데 준비라는 글자가 해킹 당한 것 같은데. 자, 제가 115개 클래스를 판매하고 있는데 완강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아니, 완강이 안 된다 하더라도 판매가 됩니다. 업데이트 중 이렇게 뜨지. 자, 그래서 근데 이제 완강이 다 된 거고 어쨌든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뜨면 안 됩니다. 이거 다 판매 중입니다. 근데 왜 이게 뜨냐 이거죠. 근데 작년에 매출이 엄청 감소했습니다. 제가 이해를 못해가 내 친구한테 야, 어떻게 매출이 10분의 1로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냐? 작년 5월에 갑자기 매출이 10분의 1로 뚝 떨어지는 겁니다. 아니, 매출이 감소해도 절반까지 감소하는 것도 이상한 현상인데 어떻게 전달 대비 10분의 1로 떨어지냐? 야, 이건 말이 안 된다 싶었는데 그때 제가 의심을 좀 했습니다. 이건 어떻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 생각은 들었어요. 매출이 어떻게 절반도 아니고 10분의 1로 떨어집니까? 이게 뭐지? 이 생각을 했는데, 자, 이거하고 이런 것하고 관련이 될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아니, 그 판매하러 강의 구매하러 돌았는데 보니까 판매 준비 중 아직 안 파네 이러고 다 돌아갔을 수가 있잖아요. 해킹 현상 같기도 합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자, 제가 에어클래스에 지금 이메일을 하나 썼습니다. 이거 한번 조사해봐라. 자, 2019년에 748만원, 이거는 첫 해 시작이니까. 자, 그 다음에 증가합니다. 2020년에 예, 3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2037만원. 그 다음에 2021년에 2827만원. 사실 이것보다 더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때부터 방해 공작이 들어온 게 아닌가 싶어요. 자, 2022년에 예, 증가하는 게 아니라 2021년 말부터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1338만원, 2023년에는 589만원으로 급감합니다. 왜 이렇게 증가하다가 떨어지냐 이거요. 제가 이거 해킹 들어온 거 맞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에어클래스에 지금 급히 이메일을 하나 썼습니다. 자, 에어클래스에 지금 이메일 날렸습니다. 조원봉 마스터입니다. 언젠가 에어클래스의 강의를 구매하려고 했던 사람이 몇 달 전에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한테 왜 강의가 판매 준비 중이라고 뜨냐? 그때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아니 잘못 봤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어요. 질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처음이라 그냥 그걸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저도. 그런데 이번에도 자, 몇 달 지나서 또다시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봤죠? 유튜브 동영상에 그런 질문 댓글이 달렸기에 첨부해서 보냅니다. 첨부로 아까 그 캡처 떠서 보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에어클래스 실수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누가 작업 들어갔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저를 싫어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냐? 예, 제가 적을 많이 만들었죠. 자, 2021년 말부터는 정치적 이유로 정치적 반대파가 저놈 죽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와서는 노숙굴 변똥사라고 로스쿨 애들을 예, 까내려 버렸더만 얘들 막 정말 완전 열받더만. 그래가지고 뭐라면 조원봉이 유튜브 저거 없애러 갑시다. 실제로 제 유튜브 채널이 예, 수도 없이 폐쇄당했죠. 예, 그런 것도 그냥 유튜브에서 된 게 아니라 어디서 신고가 들어가는 겁니다. 예, 한국 정부일 수도 있고 일반인들이 작업 쳤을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무수히 폐쇄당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한테 노숙굴 변똥사 얘들도 저를 싫어할 수 있고 또 과거에 조원봉이 안티 세력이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처음 할 때 10년 전에 인터넷에서 논쟁했는데 그 열받아가지고 사무실에 찾아가 죽인다니 어쩐다니 와, 그 오래 가더라고요. 그런 안티 세력도 과거 안티 세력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이건 뭐 판매 경쟁 아닙니까? 경쟁자가 그랬나 이 생각도 들고 하여튼 조원봉이 안티 세력은 정치적 안티 세력, 노숙굴 변똥사 세력, 그 다음에 과거에 <laughs> 인터넷에서 열받았던 애들, 판매 경쟁자, 이거 예, 안티가 무진장 많습니다. 그 중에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원봉이 설마 저한테 협박 들어온 적도 있어요. 유튜브 날려버린다 뿐만 아니라 예, 너 밥줄 끊어버린다 그런 협박도 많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밥줄 끊어버린다? 저놈이 나를 어떻게 밥줄을 끊지? 이거죠. 밥줄 끊을 수 있죠. 판매 준비 중 이거 띄우면 너 작살나는 거야. 너 몰랐지? 예, 이거 <laughs> 이렇게 띄워버리면 지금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나는 이 부분을 의심한다 이거요.
자, 이러한 현상이 지난해의 매출 감소와 관련된 게 아닐까 갑자기 생각이 확 불이 들어옵니다. 아, 이래서 매출이 <laughs> 상승되는 게 아니라 매출이 하강 곡선을 그린 이유가 이거네. 이거일 수 있잖아요. 저는 처음에 매출 떨어지길래 에어클래스 회사를 의심했습니다. 아니, 어디 저 대한민국 정부에서 에어클래스 사장한테 야, 조원봉 거 팔지 마라, 이거 작업 들어갔나? 이 생각을 했죠. 근데 기업가가 그런데 쉽게 안 넘어가겠죠. 왜냐하면 영업하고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동강을 팔아야 되는데 정치적 이유로 또는 뭐 다른 이유로 원한 관계로 일마시키 이거 매출 준비 중이라 띄워버려. 이렇게 에어클래스가 작업친다 그러면 에어클래스 문 닫아야죠. 기업가는 그러면 안 되죠. 예. 정치적 편향에 에어클래스 사장이 설마 그런 정치적 편향에 물들지는 않았을 거다. 그 사람은 기업가일 거다. 나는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에어클래스가 그런 걸 받아가지고 정치적 이유로 또는 기타 이유로 조원봉이 매출 떨어뜨려버려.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다. 그러면 뭐냐? 해킹 들어간 것밖에 없지 않냐 이거죠. 자, 조원봉이 판매 페이지 찾아 들어가서 해킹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에어클래스의 URL이 특정되어 있습니다. 조원봉의 듣는 법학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 강의가 판매되는데 이 페이지가 페이지 226 URL이 딱 걸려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에어클래스 그 서버 내에 침투 안 하고도 어떻게 페이지 226에만 작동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런 거 판매 준비 중, 여기 지금 판매 준비 중 없잖아요. 예, 여기 슬쩍 끼어들어 가지고 이거 판매 준비 중으로 보이게끔 작업을 칠 수가 있겠죠. 저는 해킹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해킹 실력이 있으면 가능해 보입니다. 자, 어쨌든 저희 매출이 증가 추세에 쭉 있다가 2022년에 갑자기 급감하는데 2021년 말부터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런 현상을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고객이 구매하려고 하는데 판매 준비 중 이런 메시지가 빈발했다면 매출이 감소하는 게 이해가 되죠, 이제. 아, 이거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의심을 잘해서 그런 건가? 근데 이게 연관성은 있잖아. 참고로 매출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748에서 2037만원으로 3배 증가했어. 1년 만에. 그리고 2028만원, 2800만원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3천만원을 넘어가야 정상인데 이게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더라 이거요. 2022년. 예, 이게 왜 이래 되냐 이거죠.
절반 이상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게 이상한 현상이다 이거죠. 그리고 <laughs> 이제는 뭐 형편없어 589만원. 야, 이게 이렇게 급감할 수가 있냐 이거요. 예, 저희 안티 세력들이 준동하기 시작한 게 이때쯤입니다. 2021년 말부터. 그러니까 이게 너 밥줄 끊어버려 조심해 이렇게 나오던 놈들이 작업 들어간 것 같다. 밥줄 끊었네. 이렇게 매출을 떨어뜨린 게 아닌가 이 생각이 충분히 듭니다. 자, 제가 이런 통계를 보면서 누가 어떤 방해 작업을 하지 않은 이상 과연 이렇게 매출이 <laughs> 서서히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반토막씩 툭툭툭 급감할 수 있는지 의문이었습니다. 이런 현상이 왜 나지? 내 친구들한테 얘기도 했어요. 야, 어떻게 반토막 나고 10분의 1로 줄어들고 이게 어떻게 되냐. 누가 작업 들어간 것 같은데. 예, 근데 누가 작업을 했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에어클래스 사장을 의심할 수도 없고. 자, 그래서 그러나 이런 문제를 에어클래스에 물어보기도 어려웠죠. 뭐 딱 잡히는 게 있어야 물어보지. 이걸 어떻게 물어봐. 그래서 어려웠는데 이번에 판매 준비 중이라는 메시지가 또 뜬다고 하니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 지금 제가 에어클래스에 보낸 이메일입니다. 기술적 검토를 희망합니다. 에어클래스 여러분. 아, 좀 기술적 검토해 주세요. 이거 왜 이런 현상이 납니까? 제가 에어클래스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에어클래스가 조원봉 싫으면 잘라버리겠지. 예, 계약 파기해버리겠지. 그럼 전 다른 데 가면 되고. 자, 어쨌든 매출 감소 현상이 의심은 되는데 저는 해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이런 현상이 왜 나냐 이거요. 강의가 좋다가 갑자기 나빠져? 그 강의가 그 강의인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유튜브 DC 등에서 열심히 홍보하여 매출이 증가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제가 분발해서 다시 유튜브 8월 달부터 시작했고 DC도 지금 강의 있다고 11월 달부터 올렸죠. 그래서 지금 매출이 1월 달에는 12월보다 증가하고 있어요. 예, 분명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어클래스에서는 이 판매 준비 중이란 메시지가 조원봉이 그 창에 그 뭡니까 클래스에 왜 뜨는지 기술적 문제에 대해서 예, 제가 의심한다 말할 수가 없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에어클래스 여러분. 예, 이 해킹이 가능해 보이는데 가능하다면 저에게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이 뭐 누가 뭐 어떻게 된 건지 지금 잘 모르니까 이 정도로 갑니다. 근데 저는 이 장면에서 아, 이거 해킹 들어설 수 있네. 조원봉이 이 새끼 밥줄 끊어버린다 하는 놈들이 작업 쳤을 수가 있다. 충분히 가능하다. 요즘 뭐 이런 해킹 가능하잖아요. 페이지 딱 특정된데 야 저기에 끼워 넣기 해킹 쳐가지고 판매 준비 중 띄워라. 이렇게 얼마든지 작업 칠 수 있다 생각이 들어요. 에어클래스 사장이 뭐 나 싫어가지고 그렇게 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 이 안티 세력 중에 어떤 놈들이 이거 작업 들어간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여러분 판매 준비 중은 절대 없습니다. 모든 건 다 판매합니다. 예, 이런 메시지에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